또 까불어? 저 산에 봐. 멧돼지 있나? 고라니 있나? 자식이 까불고 있어. 어? 또, 또, 또 뛰어다니지? 이리 왔다 저리 왔다. 또 밥 먹는 척하고. 너무 짱가. 응? 까불었다 밥 먹었다가 또 뛰어다니고. 하여튼 혈기왕성한 짱가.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빙글빙글 돌고 원맨쇼를 하는 짱가. <laughs> 또 어디가? 응? 어디가? 물 마시려고요? 이놈의 짱가야. 또 까불지? 뭐 하는 거야 또? 응? 짱가야! 뭐 하냐? <laughs> 이놈의 짱가. 뭘 찾아 또? 오리목뼈 두 개나 줬잖아. 뭘 또 찾고 있어? 응? 많이 먹으려고야 간식을. 알았어? 내일 또 아침에 오리목뼈 줄 테니까 알았지? 이놈의 짱가야.